어떤 사람이 암에 잘 걸릴까요? 우리 암의 원인에서는 여러 가지 많이 있죠. 근데 사람의 성격도 암에 영향을 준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래서 암성 성격이라는 이런 말을 쓰거든요. 환자들을 많이 보다 보면은 성격이 드러나잖아요. 아, 저 사람은 저래서 암에 걸리겠구나. 이렇게 짐작이 가는 경우가 상당히 있어요. 그래서 이 시간에는 이런 암성 성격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암성 성격이라면은 크게 보자면은 자기의 감정을 억제한 사람들입니다. 자기의 감정을 억제하다 보면은 이게 나한테는 스트레스가 됩니다. 이 스트레스가 면역을 떨어뜨리고 결과적으로 우리 몸 안에 어느 한 구석에서 조그마한 암세포가 하나 발생을 했어요. 이 암세포를 우리 면역세포가 억제하고 잡아 없애는 거거든요. 그런데 면역이 약하게 되면 이 암세포가 성장을 해서 결과적으로 나중에 암으로 발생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어떤 부류 사람들이 암에 잘 걸리는가 제 나름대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걸 한번 보자면은요, 제일 우선적인 게 내성적인 성격인 사람들. 내성적인 성격인 사람들은 자기의 감정 표출을 잘 못하잖아요. 감정 표출을 못하니까 속으로 꽉꽉 누르잖아요. 결과적으로 이게 스트레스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자기의 생각이나 기분이나 감정들을 갈무리하는 사람들입니다. 좋은 것도 표현을 못하고 나쁜 것도 표현을 못하고 그냥 어때요? 이 조용한 사람들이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남을 위한 이타주의에 젖어 있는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암에 걸리잖아요. 엄청 억울해합니다. 이타주의 사람들은 나는 남을 위해서 뭔가 헌신을 하고 희생을 했다 이거죠. 우리가 암이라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암에 걸리면 죄의식을 가져요. 내가 무슨 죄를 지었다고 내가 이렇게 암에 걸렸을까 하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오히려 이렇게 남을 위해서 희생을 한 사람들이 암에 잘 걸리기 때문에 우리 암 환자분들 절대 그런 죄의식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면 이타주의라는 건 뭐예요? 남을 위해서 한다는 것은 남을 위해서 하다 보니까 내 것은 못 챙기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스트레스 받는 거죠.
이게 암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우울증이나 불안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제가 암 환자들을 보면 상당히 많아요. 암이 걸려서도 그러겠지만은 평소 때 우울증, 불안증 이런 게 있는 사람들은 면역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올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이게 어렸을 때 아주 큰 충격을 받았거나 또 살아오면서 엄청난 시련을 겪은 사람들, 시집살이를 모질게 사는 분들도 해당이 되고, 또 어떤 성폭행이라든지 견딜 수 없는 이런 스트레스를 받은 경우, 이것도 성격에 영향도 주지만 면역을 떨어뜨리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에 또 올 수 있는 게 아주 책임감이 강한 사람들. 책임감이 강한 사람들은 뭔가가 자기가 그것을 완수하지를 못하면은 엄청 불안해하고 스트레스를 받거든요. 이 성격도 참 암에는 좋지 않고요. 제가 이렇게 환자들하고 이렇게 상담을 하면서 물어봐요. 그러면은 이런 부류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폭넓게 생각하지 못한 사람, 사고폭이 아주 좁아요. 이런 사람들도 조금은 조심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어떤 병이든지 나는 내가 병에 걸릴 가능성이 있어. 그 다음에 또 병에 걸렸을 때 나는 이기지를 못할 것 같아. 이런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도 보면은 좀 우리 암 환자분들한테 상당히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요, 우리 인생을 살면서 어떤 이 공백이 생겼을 때 아주 불안해하는 사람들, 되게 이렇게 공백이 있으면 아, 나 이 시간에 좀 쉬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뭔가가 쉬고 있는 것 자체도 뭔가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쉽게 휴식을 취하지를 못하고 휴가도 잘 가지를 못하는 이런 분들도 상당히 보면은 암에 취약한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말한 이런 부분들이 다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 그리고 이 스트레스가 면역을 떨어뜨리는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드리고자 하는 주된 것은 방금 제가 이야기한 부분을 거꾸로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거꾸로. 특히 저는 우리 환자들한테 남을 위한 이타주의를 버리고 자기 자신을 위한 이기주의를 좀 찾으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렇다 해가지고 너무 이기주의가 돼서는 안 되잖아요. 하지만 자기 자신을 돌볼 줄 아는 것, 그 다음에 내 스스로가 중요하다는 것, 자존감을 찾는 이런 부분들, 또 자신감을 찾는 이런 부분들이 중요한 것 같아요. 이거는 우리 암 환자분들 뿐이 아니고 모든 사람, 암을 안 걸리고자 노력하는 분들한테는 모두 해당되는 것 같습니다.